안녕하세요. 경기도 김포 가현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김우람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2021년 AI 스튜디오가 이제 실증팀으로 참여해가지고 22년도에는 활용연구팀으로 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달 정도 활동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세 개 학교가 참여를 했는데요. 이 세 개 학교를 이제 실증을 해보면서 이 과연 AI 스튜디오가 이제 그 에듀테크적으로 활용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적용을 조금 해봤는데, 아마도 이제 AI 스튜디오 자체가 에듀테크를 본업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각각의 좀 약간의 장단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 스튜디오 그 단독만으로는 좀 교육과정에 좀 적용하기가 조금 힘들다라는 조금 결과가 조금 있긴 했지만, 학생들이 AI라는 개념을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관해서는 과거에는 저희가 이제 AI라고 하면은 이제 코딩을 해가지고 이제 엔트리로 하는 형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에 그쳤는데, 학생들이 직접 딥러닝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자연어 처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을 이해를 할 때 이 AI 스튜디오 플랫폼 자체가 학생들한테 유의미한 경험이 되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팀은 다음에도 이런 에듀테크를 적용한다고 했을 때 다른 기타 에듀테크랑 적용할 수 있는 교사의 역량이 또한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결과물을 좀 생각을 해봤고요. 저희가 실제적으로 이제 적용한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협업 툴을 적용할 수 있는 뭐 캔바라든지 그 다음에 PPT 스튜디오를 이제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텍스트를 국어 교과, 그 다음에 실과 교과, 그 다음에 음악 교과 이런 식으로 이제 실증을 했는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그 경기 에듀테크 심포지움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그 결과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호고등학교 교사 이중철입니다. 저는 닥줌이라고 하는 솔루션에 대해서 실증을 한 결과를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닥줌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학생들과 수업 중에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선생님들의 활동지를 쉽게 만들고 활용할 수 있는 도구를 닥줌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쉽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해당 부분에 대한 솔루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활동지를 PDF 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쉽게 제작을 할 수 있는데, 현재 교실에 들어와 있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스마트 기기에 있는 펜을 쉽게 이용해서 활동지 안에 내용을 채우거나 활동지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링크, 사진이나 동영상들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활동지 내용을 작성한 내용을 쉽게 선생님이 피드백을 줘서 학생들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작성을 하였는지 아니면 작성하지 않았는지를 학생들에게 쉽게 피드백을 줄 수 있고 학생들은 해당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실증 도구를 1학년 학생들 전체적으로 대상을 했는데 해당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펜을 이용한 방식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그 다음에 해당 도구를 사용해서 학습이 이루어졌을 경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응답을 해준 것을 보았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스마트 기기가 확장이 되면서 많은 학교에 보급이 된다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우 아이디어스를 활용을 해서 활용 연구를 진행한 의정부 청룡초등학교 교사 김재찬이라고 합니다. 일단 와우 아이디어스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토의 토론하는 그런 것들을 온라인에서 직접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에듀테크입니다. 그래서 PBL 수업, 그러니까 프로젝트 수업, 뭐 교과 융합을 한 교과 융합 수업, 그런 수업에 이제 쓸 수가 있고요. 또 실시간으로 이제 아이들이 토의 토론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에듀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수업에서 포스트잇을 활용을 해서 아이들이 생각을 나누고 아이디어를 모으고 어떤 게 최적의 아이디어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을 나누는 과정들을 온라인으로 옮겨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이런 에듀테크를 가지고 저는 약 4개월간 이제 활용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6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활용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저희는 여러 개, 세 개의 교과를 이제 융합을 해서 이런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아이들이 생각을 나누고 협업하는 그런 활동들이 많이 증가를 했고요. 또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나누는 과정 속에서 아이디어들이 많이 발산이 되고 또 수업의 질도 증가를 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한 프로젝트 수업은 5차시 정도로 되는데요. 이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아이들이 그냥 단순히 뭐 글만 쓰는 것뿐만 아니라 사진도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의견에 덧붙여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이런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도 공유를 할 수가 있고요. 사진, 뭐 영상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을 저희가 했고요. 또 가장 좋았던 점은요, 학생들마다 어떤 글을 썼는지, 어떤 댓글을 썼는지 이런 것들을 포트폴리오 형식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경기 에듀테크 소프트랩에서 알공이라는 에듀테크 제품의 실증을 맡은 교사 이준영입니다. 알공이라는 프로그램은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학생들과 영어 수업 시간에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선생님들도 저처럼 한번 알공을 도입해서 학교에서 사용을 해보시면 학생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영어의 말하기, 쓰기, 듣기, 읽기 같은 그런 기능들을 열심히 한번 해보는 그런 학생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실증 과정에 참여하면서 한 10차시 정도 학교에서 이제 도입을 해봤는데 학생들이 막 학교 끝나고 이 계정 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뭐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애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즐기는 그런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다음에 올 한 해 이제 실증 과정을 거치면서 학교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그런 적합한 형태로 업체에서도 의지를 가지고 개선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께서 출시 이후에 알공이라는 프로그램을 접해 보시면 정말 이거 학교에서 쓰기가 괜찮다. 그 다음에 영어 수업 시간에 고질적으로 선생님들께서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이나 그런 것들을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재미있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학생들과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뭐 런게임이라든지 이런 무한 형태로 진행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공에 빠져들어서 이 메타버스 공간 속에서 웃으면서 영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새말초등학교에서 교사로 근무 중인 이광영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모디라고 하는 제품에 대해서 실증 작업을 했었는데요. 이 모디라고 하는 제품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이 모디라는 제품은 기존의 제품이랑은 다르게 되게 직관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 블럭을 이 블럭과 연결을 하면은 저희 구호처럼 탁 치니 척하고 붙었다. 정말 탁 치면 척하고 붙습니다. 이 특징은 어떻게 아이들에게 작용할 수 있냐면 내가 직관적으로 직접적으로 해보니까 아, 이렇게 로직, 논리가 구조가 되는구나. 아, 이렇게 논리가 구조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은 이런 직관적인 구조를 배우고자 굉장히 일주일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수학을 배우는데 이 모디라는 제품을 통해서는 금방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메이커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헬리콥터와 같은 제품들도 이 모디 안에선 가능했습니다. 여기 프로펠러를 돌리기 위해서 아이들은 여러 가지 장치를 했지만 저희가 사용했던 블럭은 총 4가지밖에 되지 않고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근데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들은 정말 1시간 또는 2시간 작업이면 저희 헬리콥터까지 완성할 수 있는 작업이었습니다. 저희 실증 작업은 이렇게 유의미한 모디라고 한 제품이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에서 어떻게 작용할 수 있을까라는 것으로 통해서 창의적인 교육과정 운영, 그리고 또 프로젝트 학습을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제품과 작업들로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작업하면서 실증으로 선생님들이 같이 모이면서 저희는 실질적으로 교육청에서 요구하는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실현하면서 저희 에듀테크 소프트랩의 마중물 지원단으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으로 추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상 모디팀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효명고등학교 수학교사 이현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1년 동안 매스홀릭이라는 수학 문제 중심 풀이 솔루션을 실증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고요. 굉장히 많은 어떤 개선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매스홀릭 T 같은 경우는 현재 AI 진단 학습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30여 개의 문제를 학생이 풀면 그를 통해서 한 학기 분량의 800여 개 유형의 어떤 성취도를 예측해서 학생들한테 맞춤형으로 문제풀이의 학습을 제공할 수 있는 어떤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같은 경우는 시중 교과서랑 문제집에서 다루고 있는 어떤 문항들의 유사 문항, 쌍둥이 문항들을 출제해서 학습지나 수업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들을 갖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기기 혹은 기기가 없으면 종이나 프린트로도 학습을 할 수가 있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집이나 교과서에 있는 그 문제 그대로 갖고 유사 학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실증 과정에서는 처음에 매스홀릭을 접근하고 실증을 했을 때 가장 우려되었던 부분이 교육과정 적합성이었습니다. 원래 학원에서 서비스되던 어떤 솔루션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봤을 때 우리가 실증하는 과정에서 교육과정에서 벗어난 어떤 유형의 문제나 영상, 문제 풀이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이것들에 대한 우려를 되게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업체들한테 이제 이걸 굉장히 강하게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그걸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교과서 위주의 어떤 그 유형을 묶어서 이제 서비스를 해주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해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학습 부진 학생에 대한 어떤 그런 콘텐츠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여러 가지 개선들을 많이 이뤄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퀴즈앤을 가지고 학교 교육 현장에서 실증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퀴즈앤은 쇼와 보드와 비디오 기능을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쇼는 우리가 교사가 문제를 내서 학생들과 문제를 풀고 그 해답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한 곳의 교실에서 모여서 같이 접속해가지고 누가 정답을 맞췄는지 못 맞췄는지 이걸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랭킹이 나와서 1등한 친구에게는 어떤 특정한 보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퀴즈의 또 미션 파트에는 개인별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그 미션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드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의견을 낼 수 있는 건데요. 뭐 예를 들면 패들렛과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특별한 것은 이 보드를 통해서 방탈출 게임을 할 수 있고요. 또 챌린지 보드를 통해서 학생들이 모둠별로 특정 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챌린지 보드를 하고 나서 학생들의 피드백을 보면 친구들끼리 많이 친해졌다, 그런 좋은 반응들을 볼 수 있었고요. 비디오는 교사가 촬영한 강의 자료를 가지고 중간중간에 퀴즈를 넣어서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데요. 학생들에게 단순히 영상만 보여주면 그 영상을 잘 봤는지 잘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없는데 중간중간에 퀴즈를 넣어서 학생들이 얼마나 이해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튜닝 팀장을 맡은 송호고등학교 김학성입니다. 자, 먼저 튜닝의 기능은요, 가장 대표적인 게 Text to Toon이라는 텍스트 기능을 통해서 캐릭터가 자동으로 완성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에서 가장 큰 장점은요, 캐릭터를 선정한 뒤에 문구를 말풍선 안에다 집어넣으면 AI 기능을 통해서 캐릭터의 제스처와 그 다음에 표정 등이 바뀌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그린 그림의 가장 요소 추천이라는 건데요. 그림을 태블릿이나 컴퓨터 안에서 웹사이트 안에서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리게 되면 자동으로 요소들이 생겨서 그 그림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하나는 나와 닮은 캐릭터 생성인데요. 자기의 사진을 집어넣고 거기에 AI 기능을 클릭을 하게 되면 비슷한 캐릭터가 완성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활용 예시 안에 보시면은 또 다양하게 태블릿을 통해서 쉽게 태블릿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실증을 하면서 가장 크게 다뤘던 것들은 학생과 교사 간의 공유입니다. 이걸 사용하면서 많은 다과목 선생님들과 실증을 통해서 노트화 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선생님과 교사 간의 공유 기능이라는 것을 통해서 수학이면 수학 문제에 대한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시켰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태블릿 수가 다소 많아졌고, 그 다음에 요소들의 배열, 그 다음에 교육에서 수업 시간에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곡중앙초 교사 권보영입니다. 저는 퀴즈릭스를 실제 수업에 활용을 해봤는데요. 평소 에듀테크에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학급 운영을 하다 보면은 사용하던 서비스들 위주로 사용을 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소프트랩 마중물 지원단 활동을 하면서 퀴즈릭스라는 서비스를 알게 됐고, 이 퀴즈릭스를 다양한 교과에 정리하는 단원이나 차시에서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퀴즈릭스는 간단하고 직관적인 UI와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쉽게 문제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집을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배포하는 활동도 진행을 했지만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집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공유하는 활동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제집을 만들고 배포하는 과정도 굉장히 간단했기 때문에 학생들과 다양한 교과 활동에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셀프의 실증을 맡았던 유수근이라고 합니다. 네, 셀프는요, 디자인 저작 도구인데요. 학생들은 디자인 저작 도구에 사실 많이 익숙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셀프라는 프로그램을 현장에서 굉장히 수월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능성이 되게 좋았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을 활용해서 학생들은 발표 자료를 만들고 그리고 PPT, 카드뉴스를 만들면서 홍보, 전시하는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이 셀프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좋았고요. 굉장히 몰입을 많이 하면서 자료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큐리어드사의 라포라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셀프를 활용하면서 많이 배웠었던 그 학습 내용을 방탈출 QR 게임을 이용해가지고 QR 방탈출 게임인 라포라포를 활용해서 셀프에서 배웠었던 내용들을 더 복습할 수 있었습니다. QR코드를 교실 곳곳에 숨겨놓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재미있게 gamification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네, 클래스툴은 선생님과 학생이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상호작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대화형 수업 도구입니다. 클래스툴을 활용해서 학생과 선생님이 상호작용해서 활동도 가능하고요. 클립보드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화이트보드나 웹 링크, 콘텐츠 전송을 통해서 선생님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쏙쏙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OX나 객관식, 주관식 퀴즈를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상호작용도 할 수 있고 학생들의 이해도를 체크할 수 있어 학생 맞춤형 수업도 가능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저희들이 이 클래스툴 실증을 통해서 다양한 수업에 적용을 해보았고요. 또 교사 연수를 통해서 개선 사항들을 도출하고 그 개선 사항들을 기업과의 상시 소통을 통해서 전달해 드려서 적극적인 피드백과 개선이 시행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앞으로 1인 1기기 디바이스가 들어오는데 학년과 학교, 그 다음에 교과 상관없이 다양하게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서의 가능성을 좀 보았고요. 그리고 학생 <laughs> 교사의 의도대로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도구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코더블의 코드위즈 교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증한 제품은요, 이렇게 지금 여기 제가 손에 들고 있는데요. 요 하나의 보드에 각종 센서와 모든 우리 이제 교구 학습에 필요한 것들이 입출력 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요 보드가 올인원으로 다 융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 보드만 가지고 수업에 활용하기 위해서 블록 코딩이나 텍스트 코딩을 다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엔트리나 스크래치 등 여러 소프트웨어도 사용 가능하고요. 또는 코더블에서 개발한 코딩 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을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도 코딩 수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많이 개발되어 있는 각 수업 차시별로 수업 콘텐츠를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학생의 수준이나 차시에 따라서 선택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소개하고 있는 요 화면의 요 내용은 이 코드위즈를 활용한 AI 축구 알고리즘 소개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 코드위즈의 요 보드, 위즈 보드를 이렇게 RC car 형태로 만들어서요. 여기에 그 AI 카메라인 허스키 렌즈를 장착하게 되면요. 색상별로 머신 러닝 요 과정을 거쳐서 AI 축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끼리 각자 자기가 만든 자기가 직접 코딩한 알고리즘에 따라서 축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골대로 장에 가서 이렇게 넣는 그런 방식을 수업에서 활용해서 저희는 자율교육과정 같은 데에서는 이제 4시간 정도 수업을 전혀 모르는 친구들 대상으로 4시간 정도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제 요 겨울방학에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새싹이라는 겨울방학 교육 캠프를 지금 대학과 한국창의재단의 주관으로 열고 있습니다. 대학과 기업과 학교가 같이 협력해서 디지털 새싹 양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AI 소프트웨어 교육에 적합한 교구라고 생각합니다.